옆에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예, 참 잘 오셨습니다. 잠언 1장부터 9장은 구원의 지혜라고 했고요. 1장부터 9장은 구원의 지혜, 10장부터 12장은 삶의 지혜가 중심입니다. 물론 9장까지는 구원의 지혜만 있고 10장부터 뒷부분은 삶의 지혜만 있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중심 내용이 그렇다는 말이죠. 중요한 건 순서입니다. 순서. 구원의 지혜 다음에 삶의 지혜가 있는 이 순서가 중요합니다. 구원의 지혜를 얻은 자에게 삶의 지혜가 의미 있다는 거죠. 만약 구원의 지혜를 얻지 못했는데 삶의 지혜를 가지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되죠, 여러분? 그 사람은 죄송하지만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빵점입니다. 구원의 지혜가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지혜가 없는데 삶의 지혜를 가진 것처럼 보인다? 그 사람은 죄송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아직 아닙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앞에 구원의 지혜, 그 다음에 삶의 지혜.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7절에 보시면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이 거만한 자라는 말은 구원의 지혜가 없다는 말입니다. 구원의 지혜가 없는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심지어 책망하지 마라. 책망해봐야 소용없다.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구원의 지혜가 없는 자에게 삶의 지혜를 가르쳐봐야 헛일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앞에 화면에 표를 한번 보십시오. 이 표가 참 중요합니다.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예, 보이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1번은요, 구원의 지혜를 가진 거고요. 2번은 구원의 지혜가 없는 겁니다. 3번과 5번은 삶의 지혜를 가진 거고요. 4번과 6번은 삶의 지혜가 없는 거예요. 이 표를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는 절대로 1번에만 머물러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1번에만 머물면 안 됩니다. 1번에 머무는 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반드시 1번을 통과하여 몇 번까지 가야 될까요? 3번으로 가야 합니다. 즉 우리 모두가 도달해야 할 종착지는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구원 얻은 다음에 삶의 지혜까지 겸비하여 이 땅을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들의 목표여야 하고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참 지혜자의 모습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3번에 도착한 우리를 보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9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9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지혜 있는 자가 누굽니까? 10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구원의 지혜를 가진 사람을 말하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쉽게 얘기하면 아까 표에서 1번에 도착한 사람이 바로 지혜 있는 자입니다. 그에게 교훈과 삶의 지혜를 더하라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명령하십니다. 구원받고 끝이 아니라 이제 삶의 지혜를 장착한 사람을 하나님이 보고 싶어 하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1번을 지나서 3번까지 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걸 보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하나님께만 우리가 3번에 도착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옆에 살고 있는 이웃에게도 3번에 도착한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구원의 지혜를 발견한 사람은 이 세상으로부터 도망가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제 하나님밖에 몰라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엄마가 아들에게 말합니다. 내일 시험인데 준비 잘했니? 어머님, 아들이 말하는 거죠. 어머님, 이제 저는 그리스도와 십자가 외에는 다른 것은 알지 않기로 결단했나이다. 그럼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그 모습이 아니거든요. 구원 얻었으니 오케이, 이제 나 구원 받았어. 그걸로 끝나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늘 잠언의 순서를 보십시오. 잠언에는 지혜를 가르쳐 주는데 이 지혜의 순서가 있습니다. 순서가. 구원 얻었다고 끝이 아니라 이제 구원 얻은 자는 그럼 이 땅에서 어떻게 살까? 이 땅에서 오늘 내가 어떻게 사는 게 하나님 보실 때 바를까? 옆에 두신 이웃에게는 나는 무엇을 보여주며 살까? 이 질문을 항상 고민하라고 이렇게 지혜의 순서를 두신 거죠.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떠나야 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 속을 오늘도 내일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아니면 우리가 가는 날까지 살아야 한다는 거죠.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천상의 모습으로 변하죠. 그때 베드로가 뭐라 그럽니까? 잘 아시죠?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고 여기 살면 안 돼요? 그러자 하나님 뭐라 하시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 그의 말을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산을 내려가라는 겁니다. 여기가 아니고 현실로 내려가서 그 속에서 삶을 살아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의 지혜와 함께 삶의 지혜를 장착한 모습을 세상에 보여주기를 정말 정말 간절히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도 그 모습을 보여드리고 이웃에게도 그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누구한테 보여줘야 됩니까? 여러분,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먼저 보여주십시오. 가장 가까운 가족이 그 모습을 보아야 합니다. 그 사람이 진짜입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은 전혀 모르는, 구원의 지혜는 얻은 것 같은데 삶의 지혜는 없는 것 같은 것, 그런 아빠가 있다면, 그런 엄마가 있다면, 그런 할머니, 할아버지, 그런 자녀가 있다면 문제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에게 보여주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지혜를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또한 가장 가까이에 두신 여러분 매일 만나는 이웃들 있잖아요. 그분들에게 차근차근 이 범위를 넓혀가면서 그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질문드립니다. 혹시 여러분은 세상이 잘 눈치채지 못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은 아니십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인데 세상 속에서 혹시 무색무치한 그런 그리스도인은 아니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순응해서도 안 되지만 세상을 회피해서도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보여주는 삶의 지혜를 보여주는, 구원의 지혜와 함께 삶의 지혜가 있는 그런 것을 보여주는 그런 우리의 목표를 이루어 가시며 하나님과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지혜를 보여주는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그럼 뭘 보여줘야 될까요, 여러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뭘 보여줘야 할까요? 표를 한번 더 보시겠습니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다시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몇 번에 계십니까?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몇 번인 것 같습니까? 물론 우리의 목표는요, 우리 모두의 목표는 3번입니다. 3번.
그래서 지금 우리는 3번에 지금 있습니까? 삶의 지혜도 나는 가졌고, 아니 구원의 지혜도 나는 가졌고, 삶의 지혜도 다 가지셨습니까? 3번에 도착하셨습니까? 물론 3번에 가까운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솔직하게 우리 모두는 4번에서 지금 3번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4번에서 3번으로 가고 있는 중. 더 정확하게 표현해 볼까요? 4번과 3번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계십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나는 3번인데요. 그런 분 계십니까? 죄송하지만 그런 분 안 계십니다. 우리는 완성형이 아니거든요. 3번과 4번을 계속 왔다 갔다. 어떤 때는 3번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날 딱 보면 4번 저 바닥에 있는 거죠. 3번과 4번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우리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3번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잘 된다 안 된다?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보여줘야 되냐면 이 3번과 4번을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가장 좋은 것, 삶의 지혜를 완전히 장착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게 맞습니다. 그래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자주 실패하거든요. 그래서 실패하는 모습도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실패한 후에 에이씨 모르겠다, 안 되는 것 같다 하고 때려쳐야 됩니까? 다시 일어나는 모습도 보여주는 겁니다. 잘못했습니까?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사과하고 다시 일어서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요. 실수했나요? 실수했다고 인정하는 것까지 보여주며 다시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고요. 욕심 부리지 말았어야 하는데 내가 욕심 부렸다고 하나님 앞과 당신 앞에서 잘못했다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자는 겁니다. 우리는 좋은 걸 보여주고 싶죠. 우리는 마땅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을 고백하며 우리의 아픈 가슴을 보여주고요. 동시에 다시 일어나 다시 시작하려는 모습까지 보여주자는 말씀입니다. 자기가 잘못해놓고 뭐 사람이 다 그럴 수도 있지 뭐 하는 사람 보셨습니까? 못 보셨습니까? 많습니다. 분명히 잘못했는데 얼마나 뻔뻔한 사람인지 많은지 모릅니다. 핑계대는 사람이 많은지 모릅니다. 뭐 니는 실수 안 하나? 뭐 이런 사람.
예, 그런 뻔뻔함이 아니라 내가 마땅히 보여주어야 할 모습은 3번인데 그걸 보여주지 못하는 솔직한 내 모습에 대한 반성과 미안함, 그걸 보여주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걸 하나님은 보고 싶어 하시고요, 이웃도 그거 보고 싶어 하는 겁니다. 우리의 완벽한 모습 보여달라고 안 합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다시 일어서는 모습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요, 3번과 4번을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을 가리켜 우리가 잘 아는 말로 표현하면 이 사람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가난한 사람. 삶의 지혜를 따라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나 자신과의 관계를 지키기 간절히 원하는데 몸이 잘 안 따라가는 사람. 소원은 있어요. 마음은 하나님, 내가 이거 보고 보여주고 싶어요. 이 모습이 맞네요. 나 그렇게 살고 싶어요 하는데 몸이 잘 안 따라가는 사람. 그래서 속이 상하는 사람. 나는 좋은 거 보여주고 싶은데, 나는 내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풍요로움을 보여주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진심으로 마음 아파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가난한 사람입니다. 한 목소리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한 번 더 같이 읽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아멘이십니까? 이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 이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에요. 3번과 4번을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에요. 반대로 구원의 지혜는 없는데 삶의 지혜가 있는 척하는 사람 있죠? 기억나십니까? 3번, 4번, 5번, 6번, 5번. 이 사람이 부자예요. 이 사람이 부자. 절대로 천국 못 들어가죠. 절대로 못 들어갑니다. 바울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한번 좀 길지만 로마서 7장 말씀 한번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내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 여러분, 바울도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가난한 사람입니다. 중요한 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진심으로 아파하면서 다시 일어서는 거죠. 포기하지 않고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왜요? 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왜 다시 4번에 도착한 내가 다시 3번으로 가려고 일어설 수 있습니까? 왜 그렇죠? 왜냐하면 1번 때문입니다. 1번.
지난 수요일에 같이 말씀 나눴는데요. 구원의 지혜이신 인격자 예수님, 중보자 예수님, 만물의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바로 쓰러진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번 지혜, 구원의 지혜에 도착한 사람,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은요, 다시 일어섭니다. 일어설 수밖에 없죠. 예수님이 함께 계신데. 예수님이 가자, 괜찮다, 다시 가자, 난 너 사랑해, 할 수 있어, 다 못한다 그래도 나는 너를 믿어 하면서 다시 일으켜 세우시거든요. 그분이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요만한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요만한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내게 없는 것, 내게 없는 것. 그래서 그분과 함께 살면요, 내게 없는 것. 그래서 나는 4번에 있을 수밖에 없는데 내게 없는 것, 그것도 있게 하시는 분이라고요. 그래서 3번으로 가게 하시는 분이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24절 말씀입니다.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그랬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이십니까? 이걸 믿고 우리는 다시 일어서는 겁니다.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오늘 집에 가셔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에게 삶의 지혜를 장착한 여러분을 꼭 보여주실 수 있기를, 그리고 가장 가까이 두신 이웃들과 동료들에게 예수님이 함께 계심으로 다시 시작하는 모습 꼭 보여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우리 뻔뻔해지지 맙시다. 우리 교만해지지 맙시다. 우리 다시 용서를 구하고 진심으로 아파하고, 모든 사람을 존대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아파하고, 그것 보면서 당연하다 그렇게 하지 말고 다 그렇게 하는데 뭐 그게 아니라 진심으로 자신을 죄 앞에서 아파하고 다시 예수님의 힘으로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보기 원하십니다. 삶의 지혜를 가진 우리를 보기 원하시니 이번 주도 내일도 하나님께 그리고 이웃들에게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기를. 그래서 무색무취한 그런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보여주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소원드리고요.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거 보여주는 겁니다. 솔직하게 고백하면 됩니다. 겉모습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아니라 참으로 심령이 가난하여 다시 일어나고 용서 구하고 또 일어나고 또 도전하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여 다시 멋진 신앙의 좁은 길 열심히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참 예수님의 모습이 이렇구나 하는 걸 우리 다 보여주는 우리 남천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드립니다.